할렐루야. 오늘 주일 가운데도 이 새벽을 깨우며 나오신 여러분들의 걸음 위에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로 열매 맺게 하시고 또 우리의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하신 놀라운 은혜를 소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 나무를 저주하심으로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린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열매 없는 이 무화과 나무에게 저주를 내리신 것은 조금 과하다고 느껴집니다. 병행 구절인 마가복음의 십일 장을 보면 이는 무화과 때가 아님이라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무화과 나무가 실제로 열매 맺는 시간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때도 이르지 않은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셨으며 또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하여서 이 나무를 저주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을 살피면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마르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교훈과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참된 무화과를 닮기를 하나님은 바라셨습니다. 참된 무화과 닮기를 하나님은 바라셨습니다. 오늘 사건은 예수님께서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의 사건입니다. 이 십팔 절의 시작에 들어오실 때라는 이 헬라어의 원어를 살피면 의도를 가지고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들어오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마태는 무화과나무에 대한 이 예수의 저주와 결과를 연속적으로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특별한 의도를 가지고 주님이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다시 성으로 돌아오셨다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마가복음에 보면은 이야기가 진행되는 순서가 다릅니다. 성전 정화한 사건이 있었던 그날 아침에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한 사건이 있었고 그 결과가 나타난 것은 그 다음 날 화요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태는 예루살렘의 성전 입성과 성전을 정화한 사건, 그리고 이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지 않은 것을 순서대로 기록하면서 예수님의 특별한 의도를 담고 우리에게 어떤 숨겨진 은혜를 다루고자 이 시간의 순서를 바꾸었다라는 것이죠. 이 일에 앞서서 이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린 이 사건이 성전 정화 사건과 또 예루살렘 성전 입성과 결코 무관하지 않은 사건이다 우리에게 주시하면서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여, 그렇게 하나님을, 예수님을 열광하면서 맞이했던 그 놀라운 예루살렘 성전의 입성 사건, 그 성전에 들어가서 보니까 하나님의 집이, 기도하는 집이 강도의 소굴로 바뀌어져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요란할 뿐 안에 참된 것이 하나도 없었다. 그리고 열매 맺지 못한 무화과나무의 이야기로 들어갑니다.
이스라엘에서 무화과 나무를 가난한 자의 양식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라면 누구든지 와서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따먹을 수 있도록 허락되어 있었습니다. 수많은 나그네들이 가난하여서 또 굶주린 이들이 어려웠던 그 시절을 넉넉히 먹을 수 있도록, 또 가진 것이 없어도 그 나무 곁에 가면 생명을 이어갈 수 있는 음식이 허락될 수 있는 나무가 이 무화과 나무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이 또 예루살렘이 이 무화과 나무처럼 이웃을 살피고 또 함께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펴야 하는 사랑의 장소, 또 은혜의 장소, 그 은혜를 끼치고 한 생명을 살려내고 영혼을 살려내야 되는 그러한 무화과 나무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귀한 처소가 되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예배를 하러 오는 모든 이들을 향하여서 그들의 돈을 바꾸어 주면서 수수료를 떼고 또 비둘기를 팔며 없는 자들의 것을 빼앗는 일을 일삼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입만 무성하고 겉은 화려한데 진정한 열매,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리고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고자 하는 그 생명력을 가진 원래의 목적을 잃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부인하는 자 같은 이 메마른 예루살렘. 오늘 우리의 삶에 이 무화과나무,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처럼 또 강도의 소굴로 변화해버린 이 예루살렘 성전처럼 내가 이 땅에 세워진 하나님의 참 목적을 이루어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의 인생을 살펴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열매는 내 화려한 인생에 물질을 소유하고 또 내가 가진 명예와 또 모든 소유를 겉으로 드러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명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을 이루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무화과나무를 통해서 말라버린 그 저주를 향하여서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껍데기는 다 떠나갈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내 영적인 상태를 돌아보면서 저 예루살렘과 같이 또 입만 무성한 저 무화과나무와 같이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는지 살핌으로 열매 맺는 삶, 또 하나님의 그 계명을 지키고 예수 안에 거함으로 열매 맺는 삶, 서로 사랑하는 제자의 삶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분명한 삶의 목적을 회복해야 합니다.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의 포도나무와 함께 대표적인 과실수, 과실수입니다. 무화과나무라는 이름 그대로 꽃이 없는 나무이죠. 그러니까 화려하기보다는 그 안에 있는 과실수로 인하여서 풍족한 은혜를 만끽하고자 심는 그런 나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런 희망을 가지고 무화과 나무를 살피셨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 나무에는 비록 잎사귀만 무성했지만 어떤 열매도 맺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는 마치 화려한 인생을 드러내고자 하는 겉만 번지르르한 삶을 우리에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열매 없이 내 존재감만 드러내고 있는 생, 내 삶의 꽃을 피우고자 또 나의 집중하는 인생은 그 꽃이 쉬 떨어짐과 같이 쉬 허무함과 권태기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뭔가 하나를 이루고 나면 그것으로 만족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것을 이루기 위해서 목마른 채로 또 무언가를 찾아서 달려가지 않으면 불안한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질을 채우고 또 명예를 세워도 끊임없이 목마름 가운데 서게 되는 것이죠. 또 우리의 삶에 믿음이 깊어지는 것은 그렇다면 무엇일까요? 헌금이 많아지는 것, 예배를 잘 드리는 것, 그것이 아니라 내 존재의 이유가 확실하게 변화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단순히 잎이 무성한 것처럼 보이기 위함이 아니라 예수님이 진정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삶의 가치와 목적이 바뀌는 삶이 진정 열매를 맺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참된 인생의 가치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며 또 진정한 인생의 깊이는 성취가 아니라 삶의 의미라는 것이지요. 우리의 인생의 참된 목적은 바로 우리 주 하나님이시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살고 싶은 이들에게 자신에 대한 사랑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결코 나뉠 수 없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 되고 또 나를 사랑하며 아끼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귀한 내 삶을 사랑하는 진정한 믿는 자의 모습이 될 줄 믿습니다. 사는 것이 감격스럽지 않다라면 내 삶의 의미가, 내 삶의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 살펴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한 성도님이, 저희 교회 성도님은 아니시지만 자녀들을 다 떠내고 나서 보니까 칠십 평생을 아파트 평수만 늘리면서 살아왔더라는 겁니다. 자녀들이 다 떠나고 나서야 보니까 내가 그동안 전전긍긍하면서 돈을 벌면서 집을 늘리고 평수를 늘리고 그렇게 뭔가 이루었다고 생각하면서 살아왔는데 자녀들을 다 양육해서 결혼시키고 떠나보내고 나오니까 그 넓은 텅 빈 아파트 안에 있는 홀로 남겨진 자신의 모습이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초라해 보이더라는 것이죠. 그동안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가? 칠십 년 이 인생이 너무 허무하게 느껴졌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봉사하면서 헌신하면서 또 누군가가 내 손길로 인해서 웃을 수 있고 일어설 수 있는 모습을 보니까 지금껏 만족하지 못했던 삶의 놀라운 만족감이 내 삶에 찾아왔다 고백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의 걸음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무화과로, 무화과 나무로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씌우신 참 목적이 있는 줄 믿습니다. 참혹한 화상으로 죽음의 문턱에 이르렀던 이지선 씨라는 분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그가 그 교통사고로 의식을 달리하며 또 생명을 달리하며 있다가 의식이 돌아왔을 때에 자신의 모습을 보고 친오빠한테 한 말은 나를 왜 살렸어? 죽게 내버려두지. 이 한마디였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모든 치료의 과정을 어렵게 이겨내고 자기가 그동안 그 치료의 과정을 고통스럽게 이기며 매일매일 하루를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 되새겼던 인생의 걸음을 많은 사람들과 나누었을 때에 새로운 삶의 의미를 얻게 됩니다. 당신으로 인하여서 나도 새로운 삶의 의미를 깨닫게 됐습니다. 당신이 이겨나가는 과정을 보고 나도 어려운 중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걸음을 통해서 나도 살아갈 힘을 한 번 더 얻게 됩니다. 그러한 의미들이 내게 다가오고 나니까 이제 내 뭉그러진 겉모습도 크게 중요한 것으로 다가오지 않더라는 겁니다. 어느 날 오빠가 와서 미국에서 피부 조직을 이식해가지고 얼굴을 새롭게 재건할 수 있는 수술을 받을 수 있으니까 우리 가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걸 거절했다고 합니다. 이제는 내가 예뻐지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내 얼굴을 다시 살리고 내 뭉그러진 피부를 새롭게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생명으로 인도하는 것이 내 삶의 의미와 목적으로 다가왔기 때문이라 이야기합니다. 참된 인생의 가치는 속도가 아니고 방향이며 또 인생의 깊이와 성취가 아니라 의미인 줄 믿습니다. 바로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내 안에 찾아 들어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주님이 주신 풍성한 은혜를 내 안에 열매를 맺고 그 열매로 인하여서 누군가에게 또 다른 참 생명을 얻게 하는 그 사랑을 나누는 인생의 의미가 우리에게 주어진 참 목적이요 귀한 의미인 줄 믿습니다. 이제 주님 앞에서 내 삶의 목적을, 내 삶을 꽃피우는 인생이 아니라 또 누군가의 인생을 꽃피우는 의미 가운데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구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본문에서 제자들은 무화과 나무가 자기들이 보는 앞에서 말라버린 것을 보고 깜짝 놀라지요. 지금까지 주님과 함께 능력의 주님, 능력의 손길 위에서 수많은 역사를 바라보았는데도 불구하고 또 예수님의 능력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지요. 어떻게 이 무화과 나무가 이렇게 빨리 말라버릴 수 있는지 여쭙습니다. 그런데 이 순간마저도 주님은 제자들을 가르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시지요. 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예수님께서 신약 구절 가운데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씀을 사용하실 때면 필히 가슴에 새겨야 할 일, 너희가 꼭 기억해야 할 일에 대해서 이 표현을 사용하시죠. 그리고 나서 제자들에게 주목하게 하신 다음에 그들의 마음에 새기고 기억해야 할 말씀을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서 된 이런 일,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요, 이 말씀을 하시면서 믿음의 반대인 의심을 언급하면서 전달하려는 메시지를 명확히 하고 계세요. 우리의 기도는 단순히 구하고 단순히 하나님께 원하고 갈망하는 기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다. 너희의 마음 가운데 있는 하나님을 향한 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믿음을 거두어내고 그 가운데 나아갈 때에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 의심을 거두고 구하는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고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도 그대로 있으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시죠. 기도에 있어서 믿음이 차지하는 비중, 믿음의 자리에 의심을 내어, 미, 의심을 대신하여 놓지 말고 그 의심을 밀어넣고 믿음으로 가득 채울 때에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역사를 우리에게 펼쳐주신다라는 겁니다. 산을 옮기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그 믿음의 표현에 응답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믿음이 되고 우리에게 간증이 되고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과 동일하게 일치해 나간다는 겁니다. 선, 성전 정화 사건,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했던 모든 백성들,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다시 돌이켜 벳새다로 가셨다가 다시 예루살렘 성전에 오셔서 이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리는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기도마저도 하나님의 뜻과 일치된 삶을 이루어야 한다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의 기도를 기억합니다.
겟세마네 언덕에서 기도하실 때에 그렇게 기도하시지요. 하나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우리가 구하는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일치한 기도를 주님께 드릴 때에 구하는 모든 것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능력의 기도, 이루어지는 기도, 응답의 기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에 이를 때에 하나님께서 주의 뜻 안에 이른 우리의 모든 요청을 들어주시고 응답받는 기도의 능력을 소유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기도의 능력, 하나님의 뜻 안에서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 땅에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하나님과 이웃을 영화롭게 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의 백성의 모습을 회복하고 또 열매 맺는 인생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의미가 나의 인생을 꽃피우는 데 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이웃을 영화롭게 하며 저들을 세우고 저들의 영혼을 살리는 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기도가 하나님 뜻 안에 온전히 서길 바라며 또 지금껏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하신 것에 감사드리며 이 시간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예물 드리는 손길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의 손길과 저들의 걸음 위에 또 아버지 하나님 가정과 기업과 자손들 위하여서 또 아버지 하나님 미래의 모든 걸음 위에 하나님이 역사하신 예비하신 축복을 거머쥐는 응답받는 인생의 걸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펼쳐지게 하시고 이들의 모든 간구에 친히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의 걸음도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